안녕하세요. 오늘 본 물건은 경상북도 영천에 있는 청화대 모텔이라고 합니다. 일부러 찾지 않는 한 굉장히 찾기 힘들어 보이는 장소입니다. 가는 길에 창평지 생태공원이 있어 반려동물과 여행 가능이고요. 좀 더 가다 보면 마을과 복림역이 나오는데 노령화가 상당히 진행된 것으로 보아 10, 20년 안에 마을이 유령마을이 될 듯한 느낌입니다. 또한 철길을 지나는데 이 길이 영화 신세계 촬영지라고 합니다. 아주 좋죠. 마지막 코너를 돌아보니 오르막이 시작되군요. 오르막 차로 끝이 보일 때쯤엔 거의 다 왔어요. 모텔 청와대라는 간판이 보입니다. 생각보다 간판 상태는 좋아 보여요. 내려다보니 도로 표면이 엉망진창에다가 중앙선도 보이지 않네요. 표지판도 수풀에 가려지고 있어요. 가드레일에 가까이 가니 본 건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럼 이제 드론이를 띄워보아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. 직접 들어가긴 무섭잖아요. 자, 입구 들어갑니다. 경사는 꽤나 있지만 길이 생각보다 잘 관리되어 있어요. 마지막 커브길을 돌아보면 쓰레기가 보입니다. 위로 살짝 올라가 주변을 보면 28번 국도도 보이고요. 화물차가 한 대 지나가네요. 옥상샷. 전체적인 건물에 문들은 없는데 옥상도 없군요. 2층에 팝콘TV? 뭔가 BJ들의 흔적 같죠? 마지막으로 옆쪽으로 가볼까요? 이곳이 원래 모텔이었다는 흔적을 찾아볼 순 없어요. 벽돌이 보이고요. 누수가 심한지 물이 계속 떨어지네요. 항공샷으로 보니 28번 국도가 생기기 전인 2008년에는 이 산길밖에 존재하지 않아 여기로 오시는 분이 종종 있었을 거예요. 13년, 23년 거리를 보면 또 차이가 보이는데 14년에는 건물에 창문이 보이며 3년엔 이 길이 28번 국도와 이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 건축물이 언제부터 존재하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건축물 생애 이력 관리 시스템에서 조회를 해봤고요. 이 건물은 1층에서 6층까지의 건물입니다. 1층 노래 연습장, 2층 일반 음식점, 나머지는 여관으로 분류되어 있죠. 그 다음으로 생애 유형을 보면 1996년 11월 6일에 승인을 받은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제 거의 30년이 다 되어가는 건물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본 건물 2015년에 정기검사를 한번 받았고요. 승강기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승강기는 96년 9월에 설치하였고요. 종료일이 97년으로 된 걸로 보아 폐업한 지 꽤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보면은 의료법인이 가져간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2013년에 가져갔는데 별다른 용도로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모텔은 아닐 테고 다른 시설이 생겨 잘 되었으면 합니다.